Ib 안 해본 오타쿠 없다고 하는데 여기 있거든요. Ib에 대한 인상. 빨간색 여자아이가 나온다. 그리고 약간 화장실에서 혼자 김밥 먹는데 단무지 소리 안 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복학생이 화장실 변기칸에서 단무지 빼고 김밥을 먹고 있는데 밖에서 누가 물 청소한다고 물 들이부은 것 같은 그런 물을 맞은 것 같은 남자 인물이 하나 나와요. 굉장히 뭔가 안쓰러운 이미지의 남자 인물이 있는데요. 과연 이 남자 게임에서도 안쓰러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남자 궁금해지는 걸. 한낮의 회색빛 하늘 아래 Ib와 그녀의 부모님은 미술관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어떻게 하지? 약간 인간극장풍으로 갈까? 동물의 왕국풍으로 갈까? VJ 특공대풍으로 갈까? 동물의 왕국 뭐지?
잊은 건 없니, Ib?
VJ 특공대 할 새도 없이 끝났잖아. 어려워서 읽을 수 없는 글자. 아! 이 녀석 꼬마애라서 이 글씨를 못 읽나봐요. 그렇지. Ib는 아가야. Ib를 플레이하는 가온도 아가야. 응애. 응애 응애. 공포게임 무서워. 응애. 이 사람 표정 뭐야? 표정 이러고 있지 않나요? <laughs> 기침하는 남자였잖아. <laughs> 무개성. 이게 왜 무개성이야? 하윤, 민수하, 가온. 와, 이분 아까 제가 얘기한 그분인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다들 머리색이 평범한데 대체적으로 평범하고 요거는 머리가 야자수네요. 기침 나올 것 같아. 아까 기침하는 남자한테 당했나봐. 3층 가보겠습니다. 안 보겠습니다. 벌써 무섭습니다. <laughs> 내려갔더니 갑자기 사람들이 다 없어지고 막 이딴 전개 참을 수 없어. 사람들이 없어지면 안 돼. 안 된다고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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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왜 화면이 깨졌죠? 방금 왜요? 아이씨!
아, 이거 100% 장미인데. 왜냐면 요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다는 것은 장미의 뭔가 소리가 나. 잠깐만, 잠깐만. 그거 게임 소리 아니에요, 누구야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! 나 오늘 잠 못 자. 나 내일 출근해야 돼. 나 겁주지 마. 나 오줌 쌀 것 같으니까 그만해. 아이씨! 아, 나, 아니, 이거 탕 소리 너무 무서운데? 아! 야, 야, 씨, 다 봤나요? 다들 봤어요? 창밖에 봤어요? 여기도 복도가 있나 보다. 여기도 복도가 아이씨! 뭐지? 잉크가 새는데요? 잉크가 새는데요? 아이씨! 100% 뒤지는 거 아닌가요? 그 장미가 시든 순간 당신도 뒤지는 거야. 게임에서 뒤지는 거야 라고 하나? 요즘 게임 그런가요? 모서리. 아이씨! 아이씨! 무수한 가이드의 손. 안녕, 반가워. 나는 이브라고 해. 아이씨. 아, 제발. 아, 이게 왜 여기 와 있어? 아, 하윤아, 오지마, 하윤아! 아, 뭐야, 방까지 넘어오잖아. 떨어져 죽었니? 자, 잘 가라, 박하윤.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, 아, 진짜. 아! 기선 제압해야 됩니다. 고양이들 막 울 때는 나도 같이 울어서 기선 제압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다 막 버릇이 없이 막, 사람을 말이야, 캔따게 마냥, 취급하고 말이야. 아! 이렇게 HP를 하는 거구나. 아, 진짜로 꽃이 지면 뒤진다네? 아! What? 침을 밟으면 HP가 달아? 아!
아, 나 HP 충전하려고 침 안 밟을라 했는데. <laughs> 바보, 바보. 사나운 입술 주의. 나한테 갑자기 키스하나? 나한테 갑자기 키갈 하는 건가? 아, 키스 어린이집 때 생일 잔치 뭐 이런 거 할 때 볼 쪽 빼고 해본 적이 없으니까 설레는걸? 한 25년 만인걸? 아, 어떻게 한번 키갈 해? 오, 아! 하면서 당하는 내가 너무 싫다. 즐거워? 아니요. <laughs> 나 너무 안 즐거워. 나 너무 무서워. 아! 가이드 즐거워? 즐겁냐고. 즐거워? 어? 즐겁냐고. 나는 안 즐겁다고. 너무 무섭다고. 내 손 잡아줄 가이드. 손목 조심해라. 쉣. 아씨, 뭐야. 뭐해. 아! 아니, 왜 이렇게 빨라? 왜 이렇게 빨라? 너무 빨라. 못 나오지롱. 어씨! 어이씨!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 이건 뭔데? 이건 뭔데? 이건 뭔데? 여기는 왜 아무것도 못하는 건데? 여기는 뭐. 하하하. 어머? 어머, 뭐야? 이 남자. 어머, 뭐야? 좀 괴롭히고 싶어지는걸? 앙큼남. 우와! 이번엔 또 뭐야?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게 없단 말이야. 어라? 너 혹시 미술관에 있던 사람? 나는 게리라고 해. 네 이름은? 이브라고 하는구나. 가자, 이브. 이 자식 다 찢어진 옷 같은 거 입어놓고 멋있는 척하기는. 그리고 목 다 늘어난 티셔츠인데 그 와중에 가슴 라인 뭐야? 이 앙큼남. 아차! 이 앙큼남 넘어지면서 꺄 하는 거 뭐야? 이 앙큼남. 누가 이렇게 귀여우라고 했지? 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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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푹 찌르고 싶은데 어떡해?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거 개 징그러워. 야, 뭐야? 이거 기분 나빠. 캐리 말투 진짜.
나 너무 나쁜 어른인 것 같아. 꼬리가 처음엔 귀여웠는데 지금 약간 나쁜 걸로 보였어. 난 썩은 어른이야. <laughs> 아! 아, 진짜 짜증나는데. 나 너무 무서워. 나 이런 거울 무서워. 갑자기 뒤에 뭐 나타날 것 같아 너무. 아! 뭐야 이거. 와, 나, 가온이 꿈꿨도, 귀신 꿈꿨도, 진짜 개 무서워서. 나는 그, 땡땡 같은 아름다운 땡땡이 손가락을 땡땡서, 그냥 그녀를 그대로. 나는 그, 너가 뭘 알아? 나도 어른이야. 나도 어른이라고. 너가 뭘 알아? 아까 이런 방이 없었는데? 아이씨! <laughs> 갑자기 오지 마세요. 진짜 짜증나. 사회적 거리두기 모르냐고 2m 이상 접근하지 마시라고요. 진짜 나 너무 무서워. 진짜 나 너무 무서워. 나 너무 너무 무서워. 진짜 나 지금 소름 쫙 돋았어. 나 지금 닭살. 나 지금 거의 영계백숙이야. 아! 아이를 밀면 어떻게 해요? 어? <clears throat> 아, Ib? 화장실 가고 싶은데. <laughs> 이제 미술관 아수라장 되겠는데요. 이제 그림 속에 봉인해놓은 괴물과 장미꽃과 융해 어쩌고가 <clears throat> 그림으로 뛰어든다고? 어? 게리놈아 혼자 가면 어떡해? 왜? 이브야 왜? 아, 엄마 아빠! 어? 어느 쪽이 진짜지? 엄마 아빠가 가짜이지 않을까?
보통 이런 건 다 이쪽이라고요. 내가 공포게임을 한두 번 해본 줄 알아? 나 게리가 나쁜 놈이면 어떡하지 생각했어. 엄마 아빠가 못 돌아온 세계일까봐 좀 쫄았다. 한 구석의 기억이라는 엔딩을 보았어요. 어? 어?